생방송 뮤직뱅, 네, 뮤직뱅, 네, 뮤직뱅, 네, 대기실 MC 방탄 정국 지민입니다. 네.
생방송
뮤직뱅 대기실 MC 방탄 정국입니다.
그래. 생방송 뮤직뱅크.
오늘 정국이에요.
오늘 청심환 먹었다.
아, 오늘 청심환 먹고.
생방송 뮤직뱅 대기실 MC 방탄 정국입니다. 5, 6, 7, 8, 방. 장난해 너 도대체 내가 뭐야? 만만해 날 갖고 노는 거야. I need you girl. 넌 아름다워. I need you girl. 너무 차가워.
5, 6, 7.
다시 run run run. 나 멈출 수가 없어. 또 run run run. 난 어쩔 수가 없어.
잘한다.
와, 이번에 미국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107위에 올랐었다면서요. 정말 대단하신데요. 이렇게 잘 되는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왜냐면 저희 멤버들 보세요. 아시아 스타일, 남미 스타일, 북미 스타일, 한국 스타일, 유럽 스타일, 스타일. 네, 뭐 이런 얼굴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전 세계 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방탄소년단의 개인기는 뭐가 있을까요?
아, 저 제이홉의 현란한 비트박스에 맞춰 한번 코믹춤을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준비됐어?
네.
요, 와끼 와끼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 박치 북치. 다음 곡 소개 부탁드려요.
요, 와끼 와끼 북치기 박치기.
Everybody knows it.
북치기 박치기.
Bamble Hungry 갓세븐이 부릅니다. Hard Carry Music
Start.
네, 아미와 함께라면 저는 언제나 봄날입니다.
이야, 피땀 눈물이.
네, 먼저 저의 탄생한 낙엽송과 연결고리가 있는 소나무의 나너 좋아해 Music Start.
글로벌 그룹 방탄소년단 분들 오늘 뮤직뱅크에서 컴백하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컴백하니까 아미도 보고 좋은 무대도 하고 누이 보고 매부 좋고 꽃 먹고 알 먹고 누이 님도 보고 뻥 떴다고 nice!
네, 이번 앨범 준비를 아주 열심히 하셨다고 들었는데 신곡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 노래를 듣는 모든
역대급 무대가 기다려지는데요. 저 진짜 무대 보면 울 수도 있어요. 아, <laughs> 그럼 방탄소년단 분들의 무대 언제 볼 수 있죠?
네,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들 방탄소년단의 무대는 조금만
기다려.
와, 저희가 컴백하자마자 1위 후보라니 이거는 아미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야, 그렇다면 만약 오늘 방탄소년단이 1위를 한다면 어떤 세레머니 보여주실 건가요?
네, 저희 Fake Love의 정서를 정반대로 해가지고 저희가 정말 활발하게 기똥차게 완전 해맑은 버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좋네요.
네.
N행시의 장인 진 씨가 작은 시로 삼행시를 준비해 주셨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아, 삼행시 준비했습니다.
네, 운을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은근히 좋지만 다른 것도 있습니다.
시. 시소 alright.
와.
갑자기? 갑자기?
<laughs> 정말 환상적인 것 같아요. 네, 지난주 시 낭독 세레머니가 화제였.
Sing a happy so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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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murf the whole day long.